안녕하세요. 진아실장입니다. 오늘은 파주 금촌역 도보 가능한 거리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총 열여덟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. 대지 면적 백구 평, 건축 면적은 사십이 평의 단독주택입니다. 도시가스는 곧 인입이 될 예정이고요. 상하수도, 오폐수 모두 인입이 완료되어 있습니다. 넓은 데크와 썬큰 인상적인 집이고요. 자세한 사항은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현관 입구의 모습이고요. 신발장은 곧 설치가 되실 예정이에요. 신발장 밑에 간접등 이렇게 잘 배치가 되어져 있고요. 중문은 양개형 스윙 도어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저희가 항상 들어오면 일 층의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렸는데요. 이 집은 단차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거실은 지하, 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일 층에 위치한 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 일 층에 두 개의 방 중에 왼편에 위치한 방이고요. 공간감은 이렇게 꽤 넓은 사이즈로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층고 무척 높은 편이에요. 삼 미터가 넘는 층고를 가지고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잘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. 한쪽 면이 크게 창으로 되어져 있고요. 환기를 위한 작은 창에 이렇게 세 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서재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자녀들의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삼면이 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면에서도 무척 좋은 것 같습니다.
일 층 현관 입구에 있는 화장실로 안내해 드릴게요. 현관 오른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일 층 화장실에는 이렇게 크게 욕조가 잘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. 욕조의 분위기가 무척 좋아요. 안에 보시면 이렇게 선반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또 간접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무척 좋습니다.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아주 특이하고 예쁜 세면대와 용변기 그리고 큰 수납장까지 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어, 세면대가 무척 호텔처럼 되게 예쁘게 잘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현관 정면에 위치한 방이고요. 두 개의 방 중 현관 앞쪽에 위치한 방이고요. 이곳은 침실로 지금 꾸며져 있는데요. 양쪽으로 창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앞에 좋은 전망을 감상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층고 삼 점 이 미터 정도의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고요. 또 시스템 에어컨 잘 부착이 되어져 있습니다. 바닥은 전반적으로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어요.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하로 내려왔습니다. 이곳은 단차가 있기 때문에요. 지금 현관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지하층으로 보이시지만 앞에서 보시면 이곳은 일 층으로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. 먼저 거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곳의 거실은요, 앞쪽에 보시면 지층이라고 느낄, 느끼지 못할 만큼 일 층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에 이렇게 예쁜 마당과 조경이 잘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층고 보시면요, 층고 무척 높은 편이에요. 그래서 층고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높은 층고 때문에 개방감이 무척 좋은 것 같습니다. 양쪽 면 통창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통창으로 개방감이 무척 좋은 것 같아요. 일 층에서 보셨던 왼쪽 편에 위치한 방이 저 윗공간이고요. 저 윗공간의 전면부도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좋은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거실에서 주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거실과 주방은 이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십일자형으로 배치가 되어져 있고요. 사각 싱크볼은 이 아일랜드 식탁 쪽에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인덕션 세 구 잘 마련이 되어져 있어요. 위아래로 보시면 수납장이 무척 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수납 걱정하실 일 없을 것 같고요. 또 환기를 위한 창도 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또 곳곳에 콘센트 배치가 잘 되어 있어서 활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 냉장고, 김치냉장고 이렇게 시스템으로 잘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. 윗면에도 수납장 가득 보관할 수 있도록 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주방 옆쪽에는 sunken 공간이 위치하고 있어요. 나가보겠습니다. 네. 일 층에서 내려다보실 수 있는 게 sunken 공간, 이렇게 단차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sunken으로 만들어지고 있고요. 이 공간은 아이들의 놀이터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또 바베큐 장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윗면에 지붕을 마감하신다면 노천탕으로 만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자, 성큰에서 나왔고요. 주방 앞쪽을 보시면 이렇게 예쁜 와인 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. 앞쪽에 수납할 수 있는 문을 칸막이를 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. 자, 계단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공간을 안내해 드릴게요. 칠 층 내려오시면 계단 앞쪽에 세탁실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아주 멋스러운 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. 안쪽 공간 보시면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도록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계단 옆쪽에는 화장실로 안내해 드릴게요. 계단 옆쪽에 화장실 위치하고 있고요. 보시면 이곳은 샤워기, 멋스러운 세면대, 그리고 큰 수납장까지 잘 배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안쪽에, 시면, 안쪽에 보시면 이쪽에도 선반 수납이 있기 때문에 물건을 적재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분위기 있게 간접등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옆면에 위치한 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 옆면에는 이렇게 더블 사이즈 침대가 배치가 되어져 있고요. 또 한쪽 면에 이렇게 크게 마당을 볼 수 있는 창이 내어져 있기 때문에 마당의 좋은 풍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방 역시 층고가 무척 높은 편이고요. 옆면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. 이 방에서는 마당으로도 별도의 마당으로도 나갈 수 있는 문이 만들어, 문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 층은 다락 공간으로 되어져 있고요. 오른쪽 편에는 작은 다락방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다락방 층고는 한쪽 면은 낮은 층고로 되어 있고요. 또 제가 서 있는 이쪽은 높은 층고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다락방 아늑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락방 바닥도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. 다락방에는 작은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.
옥상 테라스는 총 두 개의 테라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한쪽 공간에는 예쁘게 화단을 가꾸셔서 꽃을 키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또 해가 좋기 때문에 빨래를 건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한쪽 테라스에는 루프탑 공간을 꾸미셔서 여유 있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늘은 파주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보기 드문 역세권 단독주택이고요. 자세한 사항은 위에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.